어, 일단 <laughs> 매니저 언니의 그 영혼 없는 대답. 항상 뭐 저희가 언니 저희 괜찮아요? 어 괜찮아. 이렇게 영혼이 하나도 없으시거든요.
영혼이 없는 대답.
네, 그 부분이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네.
나 어, 지, 멤버가 질문을 했는데 근데 어 좋아 해놓고 어 뭐라고 뭐라 했지?
싶습니다.
약간 그냥 무조건 좋다고 대답을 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으셔가지고
무조건.
네.
재밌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영혼이 없는 게 아니라 성의가 없는 게 아닐까요? 네, 자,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정말 캐릭터가 있는 분이시군요. 자, 또 어떤 예능을 또 나오고 싶나요?
네, 저, 네, 드림노트 은주입니다. 네, 저는 단체로는 이제 아이돌룸이나 주간 아이돌처럼 저희의 팀워크 그리고 많은 대중분들께 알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에 나가고 싶고요.
네.
또 저 개인적으로는 정글의 법칙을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
네. 이유가 있다면?
아, 제가 굉장히 어, 오지를 좋아해요.
아, 오지를 좋아해요.
아, 네, 제가 어, 어렸을 때 뭐 부모님과 캠핑도 다녀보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좀 적응도 잘하고 해가지고 잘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부모님과의 그 또 추억이 또 있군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또 어떤 네, 예능을 또 나오고 싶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효리네 민박이라는 프로그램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단체로 드림노트네 민박 이렇게 해서 <laughs> 좀 단체 힐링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서 나가보고 싶습니다.
네. 네, 드림노트의 민박. 네, 어, 어, 특이하네요. 자, 또.
네, 드림노트 한별입니다. 저는 어, 저희의 넘치는 팅글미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놀라운 토요일이라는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싶습니다.
네, 자, 이어서 미소는
네, 드림노트 미소입니다. 어, 저는 아는 형님이라는 프로그램에 단체로 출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거기서 어떤 걸 하고 싶어요? 네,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어, 약간 팅글미스러운 드림노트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저희의 매력을 팔 인 팔색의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게임 좋아해요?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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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엄청 좋아해요.
어떤 게임 좋아해요?
네. 저요? 총 쏘는 게임 좋아하고요. 아, 아, 그 게임은 좀 많이 다 좋아해요.
네, 아, 총 쏘는 게임 좋아하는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아, 치킨 많이 드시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또, 네, 어떤 본인은?
네, 드림노트 보니입니다. 저는 멤버들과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나가서 더 이렇게 라이브적으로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우리는 걸그룹이다 하지만은 실력파 걸그룹 때문에 음악성 있는 고품격 음악 프로 유열의 스케치북 나가서 네, 음악을 좀 알려주고 싶다. 네, 어, 보니까 겹치는 프로가 한 개도 없네요.
네.
네.